오늘은 천사미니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세모아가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천사미니카를 접어보겠습니다. 구독 버튼이랑 추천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아니면 안 돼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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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발할게요. 일단 양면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. 단면 색종이 일단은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쳐서 또 끝끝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네. 그리고 펼쳐서 구십 도 돌려서, 아니, 팔십 도 돌려서 이 끝이 중간으로 모이도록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또 돌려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, 이 넓적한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이 모서리가 여기 이 모서리까지 만나도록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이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X자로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꼬집어서 눌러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이 틈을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었으면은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똑같이 접으면은 세모 세모 반듯반듯 네모 네모 됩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이렇게 눌러 접은 다음에 치워두고 이렇게 잡아줄 때 또 그리고 이렇게 내려주시고 위에도 똑같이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올려주시고 이렇게 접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좀 재밌는 모양이죠? 이렇게 되면은 이 끝이 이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 끝이 여기 모서리에 들어가도록 이만큼 접어주세요. 블랙 포카랑 완전 똑같지 않아요. 완전 달라요. 그리고 이게 이 중간으로 하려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건 옛날 미니카예요. 멋지지만 아주 꼼꼼한 미니카예요. 그리고 이 끝이 이 문나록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. 끝? 아니에요. 끝 아니에요. 여기 또 접어야 돼요. 이렇게 접은 다음 이렇게 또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. 이러면 완성이 됐습니다. 천사미니카 완성! 또 봐요. 세모아가 세모아가 아가아가였습니다. 귀염둥이 구독 추천 백 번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녀석. 아, 두 배나 많이 날아가네요? 엄청나요.